덴마크의 제약사 노보노디스크가 성장을 멈추면 덴마크도 성장을 멈춘다라는 말이 있다. 당뇨 비만 치료 신약으로 전 세계 시장에 열풍을 일으킨 노보노디스크는 현재 덴마크를 먹여 살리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한다. 1923년 설립되어 당뇨병 치료제가 주력 제품인 제약회사이다. 이 회사는 현재 전 세계 인슐린 치료제의 90% 공급하는 3대 제약사 중 하나로 2023년 말 유럽에서 가장 큰 회사가 되었다. 당뇨 치료제인 오젬픽과 비만 치료제인 위고비를 개발해 급성장했다. 2023년에는 시가총액이 유럽 증시 전체 1위에 오르고 덴마크 국내 총생산 GDP 4,060억 달러도 뛰어넘었다. 그러나 향후 노보 노디스크의 성장을 방해하는 몇 가지가 있는데 세계 각국에서 노보 노디스크의 의약품에 대해 가격 통제를 논의하고 있고 당뇨병 치료제인 오젬픽의 특허가 10년 이내에 만료되기 때문에 복제약 제조사들과 경쟁해야 할 위기에 놓여있기 때문이다. 또 글로벌 제약사뿐 아니라 국내의 전통 제약사와 바이오 벤처기업들까지 비만 치료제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어 조만간 비슷한 성분의 더 뛰어난 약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다.